제목부터 이상한데 여기? 딱 다른 장소죠. 딱 봐도. 이거 밟으면 안 될 것 같아. 거미줄이니까. 아흐흐흐흐. 그자가 방금 한 말 들었어? 뭐라는 거야? 주머니 옷을 입은 인간이 여길 지나간대. 나? 녀석은 거미를 싫어한대. <laughs> 저 여기 선택지가 없잖아, 얘. 녀석은 거미를 밟아버리는 걸 좋아한대. 안 좋아해. 나 거미 밟는 거. 어? 기분이 더럽다고. 녀석은 거미 다리를 뜯어버리는 걸 좋아한대. 안 좋아해. 이 느낌이 쎄한데요? 내가 들었는데. 잠깐만. <laughs> 아까, 아까 걔잖아. 이상하게 생겼다고 하네, 내가. 엄청 구두쇠하고 들었어. 아무것도 안 샀다고 지금 보복하는 거야? 거기서 뭐 살 수가 없었어요. 솔직히. 신라님 안녕하세요. 저기요. 아후후후후. 우리 과자를 먹기엔 내 입맛이 너무 잘났다고 생각하는 거야, 자기. 아니, 나, 나, 나 여러 번 샀, 샀거든요? 거미, 거미 음식? 많이 사갖고 먹었는데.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. 이런 사람이 어딨어. 내 생각에 자기는 거미들의 입맛에 딱 맞는 재료인 것 같아. 헐. 머펫이 너를 잡았다. 얘 이름이 머펫이군요. <laughs> 와, 디자인 대박이다, 진짜 얘는. 아우, 눈 움직이는 거 봐요. 너무 인상적이야. <laughs> 필요 이상으로 인상적이에요. 자, 어떻게 해야 될까? 아, 돈을 낼 수 있네? <laughs> 아, 싫어. 나 돈 안 낼 거야. 난 구두쇠야. 몸부림칩시다. 너는 거미줄에서 탈출하려고 애썼다. 머펫이 입을 가리고 웃었다. 아니, 돈을 내래. 나, 나 태미, 태미 등록금 내줘야 돼. 안 돼. 내가 어떻게 삼백 골드를 모았는데. 어? <laughs> 너무 파랗게 질려있지 마, 자기. 뭐야, 뭐야, 뭐야. 이거 피해. 오! 피할 수가 없어요. 어? 어? <laughs> 자긴 보라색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어, 색깔이 바뀌었어. 대박 신기. 너는 이상한 보라색 거미줄에 걸렸다. 아니다, 돈을 낼까? 태미야, 미안해. 여러분, 태미한테 안부, 태미한테 위로의 말을 좀 건네주세요. 태미 등록금은 못 낼 것 같습니다. 이상한, 이상한 깡패한테 걸려가지고, 예? 삥을 뜯겨, 뜯기게 생겼어요, 지금. <laughs> 예. 돈을 내봅시다. 너는 십 골드를 냈다. 머펫이 이번 턴에 공격력을 줄여준다. 왜 그렇게 창백해? 자부심을 가지라고. 공격력을 줄여주는군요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돈 내봤자 근데 이거 말고 효과 없는 거죠. 그냥 몸부림이나 치는 게 낫나? 거미줄에서 탈출하려 했었다. 머펫이 웃으며 박수를 쳤다. 이거 빨간색 됐을 때 도망치는 게 공략이에요. 보통 이렇게 색깔 바뀔 때는. 거미줄에 걸려있는 상태인 거죠. 와우! <laughs> 아파, 아파, 아파. 아, 잠깐만요. 사십 골드 내기야. 이거 못 내요. <laughs> 이거 못 내요, 못 내. 아이. 돈 없었으면 어떡할 거야. 돈 없이도 깰 수 있는 방법이, 방법이 있었겠지, 게임이 분명히. 그렇게 생각합니다, 저는. 그러니까 안 낼래요. 난 구두쇠 맞아. 사십 골드가 뭐니? <laughs> 말도 안 돼요. 머펫은 너의 웃긴 행동이 마음에 들어 가격을 할인해줬다. 아, 가격을 깎았어? 아, 협상을 하네? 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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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샥. 네, 피했죠. 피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힘들진 않은데 이십 골드로 줄여줬어. <laughs> 아, 고민되잖아. 사십 골드에서 이십 골드로 줄이니까. 아, 십 골드 안 될까? 십 골드? 나 십 골드, 십 골드면 낼게. 십 골드면 내가 낼게. 어? <laughs> 어? 십 골드면 낼게. 나 태미 등록금 내야 돼. 아! <gasps> 잠깐만. 너무 거센데? 공격이? 아, 나 이거 죽을까? 다음 공격. 아, 저렇게 나오는구나, 옆에. 옆에 거미 한 마리가 저렇게 팻말이 들어주네요. 아, 돈을 낼까? 아니야, 이거 죽을 것 같아. 돈 내야 돼. 아닌가? <laughs> 아, 돈 내! 돈 낼게요! 에? 저 맞아 죽을 것 같으니까, 저, 예. 이거 안 하면 맞아 죽을 거야. 애완동물을 소지해주는 거 잊고 있었네. 아침 식사 시간이야. 그렇지? 둘이 잘 놀아봐. 잠깐만요. <laughs> 원래? 원래? 아, 어렵지 않았잖아. 어! 뭐야? <laughs> 와! 아, 잠깐만요. 와, 진짜. 야, 아이디어가. <laughs> 안 맞았어, 근데. 돈 날렸고요. 예. <laughs> 돈 날렸고요. 육십 골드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이거 안 돼요. 이거 안 돼. 이거 안 돼요. 예. 차라리 테, 템을 먹읍시다. 템을 먹읍시다. <laughs> 핫캣, 핫도그. 아, 나 이거 아까운데, 다. 아, 죽든가 말든가. 안 먹어! 안 돼! 죄송합니다. 템을 먹었어야 됐어요. 템을 먹었어야 했네요. 여기 저장을 해뒀잖아, 그래도. <laughs> 어, 대사가 안 떠요. 야, 친절한 거 봐. 대사가 안 떠요. <laughs> 바로 잡히네? 돈 아낍시다. 가능하면 돈 아껴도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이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. 좀 어려운 패턴에서 피하고, 아니, 돈을 내고, 어? 나 채워주세요. <laughs> 살려주기 안 되나요? 그냥 버티는 게, 게임, 버티는 게 내용인 것 같아요, 게임. 돈도 회복됐다. 돈 가, 가능하면 안 쓸게요. 템이 등록금 내야 돼. 여기 쉽죠? 계속 몸부림 쳐봅시다. 가격을 할인해줬다. 어? 십 골드였는데 더 할인해줘? 이러면 해야지. 에? 이러면 해야지. 다음에. 가격이, 가격 할인해줬는데. 어디 보자. 오 골드잖아요. <laughs> 오 골드면 내야지. <coughs> 이번 턴에 공격력을 줄여준다. 헤헤. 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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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샥, 샥, 샥. 헤헤. 잘 피했어. 나 이 게임, 이 게임 좀 재능 있는 것 같아. 저거 피하기 힘들던데. 거미랑 저거. 동그란 거. 저게 뭘까요? 거, 거미 눈알인가? <laughs> 피했다! <laughs> 위아래만 움직일 수 있나요? 아니요, 좌우로도 움직일 수 있는데 지금 저 상태로서는 움직일 필요가 없으니까 안 움직이는 거죠. 예. 차라리 집중하고 위아래로만 움직이는 게 편해가지고. 열두 시님 안녕하세요. 몸부림! 애완동물을 소개해주는 거 잊고 있었네. 맞아 맞아, 이거 어려워. 이거 어려워요. 이거 어려워요. 예. 자, 아! 자, 올라갑시다. 최대한 올라가면서 공격을 피하면 돼요. 오! 오! 헤헤헤. 피하는 스킬이 늘어가는 것 같아요. 당연히 게임을 오래 했으니까 실력이 늘어야죠, 늘기는. <laughs> 처음 하는 건데도 근데 할만하네요. 이거는 약간. 너희들이 경고한 사람이 말이야. 야! 어우. 아, 나 이거 되게 불안해요. 너무 아파가지고. 저기요, 이거 일 페이지인데 다음 페이지로 어떻게 넘어가요? 뭐 눌러야 넘어가요? 나 이걸 모르겠어. 나 이거 다른 아이템 좀 봐야 되는데? 모르겠다. 한 턴 더 버티죠. 일단. 어, 아까우니까. 페이지 넘기는 법을 몰라요. 버튼 세 개밖에 안 쓰잖아. 하켓에서 오른쪽 쓰라고요? 안 넘어가지면 없는 거예요. 아, 안, 안, 먹, 안 넘어가면 없는 거예요. 네, 누르고 있어요, 오른쪽으로. X 버튼 누르면 그냥 뒤로 가고. 템이 저렇게 없었나, 내가? 좀 더 버텨보죠. 네 영혼에 많은 돈을 걸었거든. 돈을 걸었다고요? 야, 진짜 빠르다. <laughs> 저렇게 움직이는 거미가 어딨어요, 세상에. 없나봐요. 없나봐요, 저거 말고 아이템이. 상자에서 좀 뺐어야 되네. 이거 몸부림치기만 계속하는 게 맞는 건가? 살려주게 해볼까? <laughs> 나 어떻게 피했냐? 어우, 뭐 막 추가돼요. <laughs> 진짜.
자, 돈 다 털릴 뻔했어. 어, 오 원밖에 안 썼어요, 지금까지. 탈출하려 애썼다. 하지만 효과가 없다. 그 사람이 어둠 속에서 형체가 바뀌는 걸 봤어. 뭔 소릴까? 흉, 형! <laughs> 야, 진짜. 뭘로 공격하는 거야, 쟤 애초에? 저게 낙하산이 뭐였죠? 낙하산 저거, 아, 그냥 검이지. 저거 어려워요. 아, 아, 아까워 죽겠네. 템 먹자. <laughs> 이제부터 돈을 좀 써야겠어, 차라리. 저 템도 다 돈이란 말이에요. 아. 아. 또! 아! 어! 아! <laughs> 저 너무 아파, 공격이. 너무 공격이 아파요, 저거. 하나에 오씩이나 다네? 내가 템을 안 꼈나? 그 다음에 보스 패턴이다. 아, 잠깐만. 여기 보, 여기서 죽었었죠, 저번에도. 일단 쌍고드름 하나 먹어요. 아, 이러면, 아, 모르겠다. 모르겠어. 일단 피해봅시다. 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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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샥. <laughs> 자, 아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요, 안 돼요. <laughs> 오! 그 다음엔 그냥 검이네? 자, 몸부림치기 계속하는 게 맞을까요? 한 턴만 더 버티고 먹읍시다. 그냥 검이니까 피할만 하거든요. 왜냐면 그냥 검이 피할만 해요, 경험상. 너무 빨라! 어, 여기서 먹으면 딱 맞겠다. 다음에 동그라미 동그라미. 고드름.
아, 제발. 언제까지 버텨야 되는 거예요, 이거? 아! 어우, 패턴, 아! 그냥 계속 먹자. 계속 먹자. 계속 먹어. <laughs> 저것도 피하기 힘든데. 예. 저거 돈 내는 건요, 그냥 공격력을 줄여주는 거예요. 예. 아이고. 허이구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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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됐다, 됐다. 그 다음이 거미, 거미. 아, 어려워. 몇 턴이나 남았을까? 갑시다. 이, <laughs> 쌍거드름 에이치피 십일 차입니다. 자. 어? 속도가 달라! 어? 어? <laughs> 아, 다섯 개 온다, 이제. 아니야, 이거 돈 내야 되나? 돈 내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지금. 뭐 먹는 것보다? 이거 돈 냈을 때 얼마나 약해졌었죠, 공격이? 잡이에요. 아니요, 소용없어요, 이거. 돈, 돈 내는 게 나을까? 먹는 게 나을까? 아니, 여기, 여기 되게 위험해 보여. 딱 보니까 미친듯이 위험해 보여, 여기. 먹으라고요. 좋아요. 먹고 버티시다, 그럼. 아. 아, 나 저거 못 피하겠어, 진심. 아, 별로 안 어려웠네. 별로 안 어려웠네. 이거 보스 패턴이네요. 여기까지 버티면 되지 않을까? 아, 나 돈 낼래. 나 돈 낼래. 죄송해요. 예, 돈 내지 말라고 하시겠지만 돈 내야겠어요, 여기서. 예, 이거 보스 패턴이라서 이거 내야 돼요. 저녁 시간이지? 아우, 좀 가. 저녁 먹으러 가든가. 어? <laughs> 진짜! 야! 돈 내길 잘했다, 진짜. 진심 돈 내길 잘했다. 돈 냈어야 했다. <laughs> 돈 냈어야 했다, 진짜로. 어? 돈 냈어야 했다. 어, 아직도 살아있어? 아후후후. 어, 아가야. 디저트 시간인가 보구나.
폐허의 거미들에 의해서 전보가 왔다고? 저 거미 봐요. 귀여워. <laughs> 뭐 걔들이 말하길 널 받고 그리고 기부를 해줬다는데. 기부? <coughs> 어머나, 큰 오해가 있었나 보네. 아! 나 거기서 거미 도넛 사먹은 걸 이제, 이제 알려주는 거야? 그때 그, 그거 사먹은 거 지금 밝혀진 거야? 네가 거미를 싫어하는 사람인 줄 알았어. <laughs> 전 거미가 너무 좋아요. 사실 거미를 키우고 있어요. 네 영혼을 가져다 달라던 사람이 말했던 게 주머니 옷을 입은 다른 사람이었나봐. <laughs> 곤란하게 해서 정말 미안. 아후후후. 화해하도록 하자. 아휴, 지금 무슨 화해를. 언제든 돌아와. 돈을 안 받을 테니. 그래, 내가, 내가 도넛, 도넛 다 사갈 거야. 아휴, 애완동물이랑 또 거미줄에서 놀게 해줄게. 필요 없어. 농담이야. 자비를 베풀어줄게. 참나 진짜. 머핏이 너에게 자비를 베풀어주고 있다. 갑시다. 영골드야. 아무것도 안 줬어. 와, 이 더러운 자식. <laughs> 진짜 구두쇠네요. 돈도 안 주는 거야. 얘가 진짜 장사꾼 마인드죠. 유유강영님 안녕하세요. 깼다. 아후후후후후. 즐거웠어. 또 보자고. 난 죽을 뻔했어. 즐겁기는. 아우, 극혐. 뭐야. 거미줄이 빤빤해졌어요. 빤빤? 어처구니가 없다. 돌아가서, 돌아가서 뭐 거기 그런 거 할 수 있으려나? 아니, 그냥 가자. 짠순이 진짜.